자, 오늘 공부를 해보고 제가 싶은 것은 아직까지는 사이드에서, 그죠? 사이드, 그리고 뒤에를 라인을 어떻게 자르던 5번 지점의 머리를 1번 방향으로 당겨서 5번 지점의 언더 몇 도, over 몇 도를 가지고 우리가 층내는 뒤로 백으로 넘어가면서 on base로 층을 내는 걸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왜 항상 옆에서부터만 가야 되냐? 뒤에서부터 올 수는 없느냐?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는 너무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길어져서 좀 간단간단하게 해서 제가 올릴 수 있는 그런 자료를 한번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자, 그러면 물론 뒤에 백부터 해서 언더부터 쳐서 올라가는 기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그것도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자, 어떻게 볼까요? 자, 3번 평행선을 내려주시고 전체를 다, 자, 이제는 자, 사이드는 일단 빼버리고, 자, 이렇게 뒤에서 일자로 잘랐단 말이죠. 전체 다 한 곳에도 많습니다. 이건 몇 도인가요? 그냥 쉽게 말하면 0도인 거죠. 0도. 0도에서 내가 자연 라인으로 잘라놓고 0도 7번부터 층을 좀 가볍게, 밑에를 가볍게 내겠다. 가이드는 100% 다 깨지게 돼 있습니다. 다 깨져요. 그럼 한번 밑에를 자연 라인으로 치고 층을 많이 주겠다. 절대 가이드라인을 깨지지 않는 선에서 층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자연라인도 잘라놓고 그렇다고 층을 못 내? 아니야, 그렇진 않다라는 거죠. 하지만 요것도 하나의 이제 법칙으로 넘어가는데, 자, 여기는 7번 평행선인 거죠. 그죠? 7번 평행선, 얘는 6번 평행선, 얘는 5번 평행선입니다. 자, 7번 평행선은 0도, 그죠? 6번 평행선은 7번과 6번 22.5도 라는 무게감이 내려집니다. 자, 5번 평행선은 45도라는 무게, 자, 0, 22.5, 45도씩의 무게감이 내려지는 거죠. 그러면 자, 내가 45도만치 5번까지 다 내려놓고 0으로 무게감을 내려놓고 여기서부터 층을 내겠다. 쉽게 말해서 on base로 내가 층을 내겠다. 그러면 여기서 법칙이 하나 생겨요. 요거는 그냥 외우셔야 되는 건데, 내가 밑에 몇 도, 지우개가 어디 갔나? 자, 밑에 내가 45도를 내려놨으면 on base는 내가 밑에 내려놓은 무게감과 동일하게 커트를 치셔야 가이드라인이 깨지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6번 평행선을 내려놓고 on base로 커트를 치겠다. 가이드라인을 깨지 않고. 그러면 만약 6번 평행선, 그럼 22.5도죠. 6번 평행선, 얘는 5번 평행선. 6번 평행선은 22.5도만큼의 무게감이 내려진 상태에서 내가 가이드라인을 깨지 않으면서 on base로 치겠다. 그러면 얘는 6번 평행선을 내려놓은 22.5도만치만 층을 낼 수 있습니다. 5번 평행선을 내려놨다면 45도에 자, on base 층을 낼 수가 있어요. 더 이상 층이 나게 되면 얘는 가이드라인이 이쪽이 이렇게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쳤더니 좀 무겁더라. 좀 내가 조금 더 가볍게 커트를 하고 싶은 거죠. 가볍게. 자, 가볍게 커트를 하고 싶어서, 응? 이걸 내가 가볍게 커트를 하고 싶어서 6번 평행선을 내려놓고, 자, 지우고 다시 갈게요. 6번 평행선만침에 6번 평행선만침에 무게감을 내려놓고 여기서 커트를 내가 층을 좀 많이 내기 위해서 67.5도로 제가 층을 낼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on base는 밑에 내려놓은 법칙이 6번 평행선은 22.5도가 내려놓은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층을 많이 내고 싶어서 67.5도라는 층을 내가 냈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는 100% 가이드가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이드를 깨트리면 안 되잖아요. 어? 가이드를 깨트리지 않은데 지금 가이드가 자, 여기와 22.5도와 67.5도가 같은 라인, 같은 각도로 만들어지려면 몇 도가 필요한 거죠? 45도라는 애들이, 자, 쉽게 말하면 45도라는 애들이 여기 끼워져 들어가야 45도가 더 추가가 돼야 67.5도 가이드라인을 깨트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가이드, 이거를 어디서 45도라는 애들을 어디서 가져올 거냐. 제가 이사도라 라인을 설명을 할 때, 자, 여기가 코라고 치면, 자, 반으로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여기 뭐죠? 5번 지점인 거죠. 5번 지점의 머리를 1번 방향으로 커트를 하게 되면 몇 도가 추가가 된다는 거예요. 그죠? 5번 섹션 1번 방향으로 치게 되면 5번 지점에 이 라인이 45도가 플러스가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똑같아요. 백의 머리도 자, 플러스가 된다. 그럼 백의 머리도 내가 자, 뒤로 칠 건데 같은 라인으로 쭉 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그게 아니란 말이죠. 같은 라인으로 쭉 가는 게 아니고 얘가 층을 더 치고 싶은 거예요. 층을. 그러니까 어떻게 쳐요? 자, 이렇게 해놓고 결론은 이 5번 지점의 머리를 이 5번 지점의 머리를 어떻게 해? 9번 방향으로. 9번 방향으로 커트를 하게 되면 얘도 동일하게 뭐가 되죠? 앞머리하고 동일하게 45도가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내가 67.5도로 딱 치는 순간 층을 많이 내고 싶어서 딱 치는 순간 67.5도로 쳤어요. 6번 평행선을 내려놨는데 22.5도 마치 무게감을 내려놨는데 내가 층을 67.5도로 쳤어. 어? 그럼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될 건 몇 도, 방향성을 어디로 밀어서 가이드라인을 깨지지 않게 할 거냐, 이걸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해가 어려우시죠? 하지만 여기서 이제 가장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자연 라인을 커트를 하고, 자, 전체적으로 뒤에를 자연 라인을 커트를 하고 내가 층을 내겠다. 그러면 7번 평행선은 0이기 때문에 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6번 평행선, 5번 평행선을 기점으로 해서 층을 내게 되는데, 자, 내가 6번 평행선에서부터 층을 내겠다. 똑같이 가이드라인을 깨지지 않고 똑같이 요렇게 가이드라인이 자연이니까 자연라인처럼 이렇게 똑같이 층을 내겠다. 그러면 6번 평행선이라면 자, 몇 도? 좀 전에 말씀드렸지 22.5도가 내려놓은 거라 6번 평행선 22.5도, 얘는 무조건 층은 22.5도만 on base로 가능하다라. 5번 평행선을 내려놓으면 5번 평행선 마치 무게감을 내려놓고 이제 뭔가 여기서부터 층을 내고 싶다 한다면 5번 평행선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22.5도 총 45도 두 칸이 빠진 거니까 7번 평행선부터 6번 평행선 한 칸, 6번 평행선에서 5번 평행선까지 두 칸, 두 칸을 내려놓은 거라 무게감이 45도가 밑에가 쌓이는 겁니다. 45도가 쌓였기 때문에 내가 22.5도가 요만큼 층이 on base로 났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45도는 조금 더 위로 올라가겠죠? 그죠? 얘는 뭐예요? 45도, 45도 on base가 가능을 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의 이제 법칙으로 이게 하나의 적용을 하는 겁니다. 기본으로 이렇게 깔고 들어가면서 내가 층을 몇 번 평행선에서 층을 얼만치 더 내서 가볍게 할 거냐 라는 것은, 네? 그렇게 층을 내는 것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방향성으로 내가 어디로 밀어서 가이드라인을 깨지지 않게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 요거를 가지고 제가 커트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